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할아버지의 경제력과 아버지의 의지, 본인의 천재성과 노력이 빚은 환상적인 궁합의 결과물 사마천사기 화식전에 대해서 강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사마천은 특수교육을 받은 천재였죠. 서울 대치동의 사교육보다 훨씬 더 고급의 과외를 받았어요. 그 당시 유학의 최고봉으로 자타가 인정하는 동중서라는 학자가 있었죠. 그 동중서로부터 유학을 배웠습니다. 또 공안국이라고 있는데요. 공자의 십일 대 후손인데 노나라 공왕이 농자가 사, 공자가 살던 집을 수리하려고 그 벽을 허물었을 때 과두문자로 기록된 고문상서와 예기 논어 효경이 벽 속에서 나왔습니다. 과두문자란 올챙이 글자를 말하는데 사마천이 살았던 한무제 시기의 한자와는 사뭇 달랐기 때문에 당시 학자들이 아무도 해석하지 못하였어요. 그래서 공안국이 고증을 거쳐서 해석하고 주석을 덧붙였는데 이때부터 고문학이 비롯되었습니다. 고문학의 대가는 당연 공안국이죠. 이 공안국으로부터 고문학을 배웠습니다. 유학과 고문학의 태두로부터 학문을 배웠으니 사마천의 학문세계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었죠. 사마천은 십 대에 이미 일만 권의 도서를 암송했다고 하니 천재임이 분명해요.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유학과 고문학의 최고 경지에 도달한 스승을 모시고 학문을 배우려면요, 돈이 많이 들었겠죠. 만약 지금 서울대학교 총장과 연세대학교 총장으로부터 개인 지도를 받는다면 수업료로 얼마를 드려야 할까요? 어마어마한 돈이 들겠죠. 사마천은 이 돈이 어디서 조달되었을까요? 사마천의 할아버지인 사마희를 주목하게 됩니다. 사마희는 매장령이 반포되었을 때 미곡 사천석을 바치고 오대부라는 벼슬을 산 사람입니다. 오대부는 이십 단계 관직 중에서 아홉 번째 정도의 벼슬인데 관할 지역의 가구로부터 세금을 걷고 죄를 지어도 나라에서 사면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다고 하죠. 사마천의 아버지는 태사령으로 사관의 최고 직책을 맡았으니 경제력도 어느 정도 뒷받침되었다고 볼 수 있죠. 사마천은 할아버지의 경제력과 태사령인 아버지의 계획에 의해 최고의 스승으로부터 당대 최고의 학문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돈 있고 뜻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바로 본인의 캐퍼가 뒤를 받쳐줘야 합니다. 지금도 우리 자식들 유학 보내지만 정작 공부는 하지 않고 못된 짓만 배우지 않습니까? 마약을 한다거나 동성애를 한다거나. 지금 우리나라에 많이 와 있는 중국 유학생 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한국말도 못하는데 학위는 받아갑니다. 천오백만 원만 주면 학위 논문 대행자들이 다 해결해 준다고 하네요. 썩어 빠진 것이죠. 유학 오는 그놈들이나 여기서 그놈들 뒤봐주고 돈 벌어먹는 놈이나 통째로 다 썩은 거죠.
하여튼 사마천은 십구 세가 되었을 때 천하여행을 계획합니다. 사마천의 아버지는 역사서를 저술하기 위해서 중국 천하에 널려있는 사료를 수집할 계획을 세우고 아들을 보냅니다. 무려 이 년 반이라는 긴 기간 동안 천하를 다니면서 사료를 수집하게 합니다. 공자와 맹자의 고향에 가서 향사를 집전하였으며 한고조 유방이 술집 기생과 사랑에 빠졌던 주막짐을 비롯하여 회음후 한신이 동네 불황배 가랑이 밑을 기어나가면서 한순간의 치욕과 울분을 속으로 삭이면서 대업을 완수할 꿈을 키웠다는 과하지옥의 고사가 서린 회음을 비롯하여 번쾌의 고향을 비롯하여 순임금이 묻혔다는 우혈을 탐방하고 홍수로 범람한 황하의 수재 현장에서 복구공사에도 참여하는 등 많은 경험을 하죠. 역사란 기록으로 전해지는 내용뿐만 아니라 그 현장에서 주민들 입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구전 비화를 찾아서 보완하였을 때 생명력이 살아있는 역사서가 되는 겁니다. 여행 도중에 강도를 만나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도 하였죠. 수행원들도 여럿 있었을 거고요. 이에 수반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돈이죠. 돈이 없었다면 꿈도 꾸지 못하죠. 요즘 만약 이 년 반 동안 세계여행한다면 얼마나 들어갈까요? 사마천의 아버지는 역사서를 완성하여 가문의 영광을 높일 것을 주문하였죠. 태사령이라고 하는 사관은 황제가 데리고 놀면서 심심풀이 땅콩 노릇에 충실해야 하는 미천한 존재입니다. 미천한 존재인 사관으로서 남들로부터 우러름을 받고 대대로 백성의 주목을 받는 영향력을 행사하는 치민의 반열에 오르려면 역사서를 완성하여야 했습니다. 주나라 문왕과 무왕이 주역을 풀이하여 법도를 세운 지 오백 년이 지나자 세상이 혼돈되어 공자가 이를 바로잡고자 천하를 주유하면서 제후들을 만나보았지만 오히려 경멸과 조소만 받았죠. 천하 주유하던 공자의 모습을 상가의 개와 같다고 사마천은 표현하였죠. 오라는 곳은 없어도 가야 할 곳은 많은 신세. 상가 문전을 어슬렁거리는 개는 간혹 엉덩이를 걷어차이기는 해도 먹을 것은 충분히 얻을 수가 있었죠. 아니 될 줄 뻔히 알면서도 해야 한다고 주장함으로써 앞뒤를 분간하지 못한다고 혹평을 받기도 하였죠. 강을 건널 곳을 찾지 못해서 우왕좌왕하던 공자의 제자가 밭일을 하는 노인을 찾아가 도섭 지점을 물었는데 저기 저 어른 세상 이치를 모두 다 아는 것처럼 말하고 다니는 저 사람에게 물어보지 그러는가. 공자는 그 노인이 신선임이 틀림없다면서 모시고자 허둥지둥 찾았지만은 허사였습니다. 이와 같이 오라는 사람은 없어도 가보아야 할 곳은 많았던 공자가 결국 그의 목적을 포기하게 되죠. 그 대신 기본을 지키지 않아서 멸망하거나 사직을 보존하지 못한 사례를 모아서 춘추를 편집하였죠. 옛 일을 기록하여 현재와 다가올 미래에 대한 교훈으로 삼고자 춘추를 지은 것이죠. 노라, 노나라 이백사십이 년의 역사 속에서 신하들에게 시해당한 군주가 삼십육 명이며 멸망한 나라가 오십이 개국이며 사직을 보존하지 못한 나라가 부지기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이 아니라 기본이 되는 아주 사소한 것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큰 문제로 이어진 것이죠. 주역에는 트럭만큼 작은 차이가 결국에는 천리 차이로 나타난다고 했죠. 실지호리 차이 천리가 바로 그 말입니다. 춘추 이후에 오백 년이 흘러 누군가 역사서를 저술하여 세상을 바로잡아야 하는데 사마담이 적임자라고 각인시켰습니다. 사마천이 역사서를 기록할 때 상대부 호수가 묻기를 공자의 춘추가 있는데 왜 역사서를 기록하려 하는가? 네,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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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말입니다. 얼버무리면서 황제의 밝은 덕과 대신들의 공명정대함을 기록하는 것은 사관이 할 일입니다. 음, 그래. 역사서를 저술하던 사마천은 이릉장군의 흉노 귀화를 두고 갑론을박하는 조정에서 황제의 명으로 의견을 진술하게 되는데 이게 화근이 되었습니다. 군수지원과 병력지원을 하지 않은 조정의 안일과 나태를 고하면서 비록 포로가 되었지만 나라를 위해 무슨 계책을 꾸밀 것이 분명하다면서 이릉의 인간 됨됨이를 들어 고하게 되죠. 사마천의 의견을 인정하면 조정 대신들은 피바람의 숙청이 불가한 상황이죠. 대신, 대신들이 누구입니까? 대신은 귀신 아닙니까? 결국 이런저런 이런저런 감언이설로 황제를 설득하여 사마천을 죽이게 됩니다. 그 당시 사형제도는 허리를 잘려 죽는 요참형이 기본이고 만약 살고 싶다면 오십만 전의 속정금을 내야 합니다. 돈이 없다면 불화를 잘리는 궁형을 당해야 합니다. 여성이면 질의 문을 봉합하거나 불에 달군 인두로 지져버리는 거죠. 사마천이 최고의 사교육을 받고 천하를 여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할아버지 때부터 이어온 경제력의 뒷받침과 본인의 노력과 천재성이 어우러진 완벽한 궁합이었지만 정작 사마천은 가난하여 속정금 오십만 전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빌리자니 아는 척도 안 해줍니다. 궁여지책으로 붕화를 잘리는 궁형을 선택합니다. 형틀에 메고 두 다리를 벌린 다음에 예리한 날로 성기를 삭둑 자르고 나무를 깎아서 요도에 끼우고 뜨끈뜨끈한 잠실에서 회복 치료를 합니다. 치료라기보다 자연치료라는 말이 더 적합할 겁니다. 치료하다 죽으면 죽는 거죠. 누구 하나 눈물을 흘려줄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돈이란 필요한 시기와 장소에 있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저축하고 투자하는 이유는 미래에 필요할 경우에 대비하여 사전에 준비하는 의미가 강한 거죠. 사마천의 화식전은 보물입니다. 그동안 비밀로 내려왔지만 이제는 공개되어 여러분의 지식이 되어줄 것입니다. 제가 권 박사가 상세하게 풀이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기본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